안녕하세요. 세종몽땅부동산 정진숙입니다. 명절 전이라서 그런지 매수세도 조금 조용해졌고요. 이렇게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오늘은 이제 주간 동향이라든가 세종시 거래율이라든가 이제 그런 각종 공식적인 자료들을 조금 이렇게 눌러봤어요. 둘러봤는데 뭐가 있었냐면 지도에 이렇게 각종 표시들이 돼 있는데 유일하게 핑크색으로 돼 있는 지역이 있더라고요. 거기가 바로 세종하고 대전이었습니다. 세종과 대전인 매매 가격도 상승을 했고요. 전세 가격도 상향을 하는 시장으로 빨간불이 반짝반짝 들어오는 거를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과연 이거를 보면서 소유하신 분들은 굉장히 행복해하고, 매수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사고 싶은데 못 사는 분들한테 좀 안타까움도 느껴지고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시도별로 세종이 1.48%, 그 다음에 대전이 0.29% 정도로 지금 매매 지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임대 지표는 세종이 0.43%, 대전은 0.30%. 단연 전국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한동안 매매가도 1위, 전세가도 1위, 상향되는 폭이 굉장히 높았는데요. 그 이유는 어쩔 수가 없은 것 같습니다. 계속 세종시로 이전하는 관공부서라든가 교통여건이 계속 호재가 되고 있고, 부동산을 투자할 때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기준을 잡으시는 게 미래가치를 투자가치로 보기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 미래가치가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인구가 유입이 돼야 되고, 이 인구 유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도시는 계속 발전 가능한 도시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해마다 인구 유입이 늘어나면서 초반에 도시기본 계획을 잡았던 것보다도 더 자꾸 상향을 하는 시스템으로 가게 되고, 도시가 이제 무르익었다고 하죠. 2030년까지 인구 30만을 목표로 50만을 목표로 시작을 했던 세종시가 2단계까지 완료가 되고 3단계까지 이제 3단계가 진행이 되는데, 어느 신도시보다도 교통 여건이 계속 늘어나서 호재가 잡히고 있고 인구 유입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러고 나면서 도시가 이제는 무르익어가면서 안정적인 도시가 되어가면서 많은 분들의 수요가 높아지고 있고 미래 가치가 계속 눈에 보이다 보니까 주변에 계신 지역 분들이 세종에 뭔가를 하나를 내가 투자를 해야 되거나 이제 실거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게 현재의 상황입니다. 한동안은요, 투자하시는 분들이 들어와서 투자 용도로 사셨던 분들이 계신다 하면 지금은요, 실거주자 하시는 분들만 들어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보니까 실거주자분들이 들어오시기는 하는데 문제는 내가 집을 사서 바로 입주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전세가 끼어 있거나 임대가 끼어 있다 보니까 대출 규제도 있고, 그러고서 임대 3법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실거주를 못하다 보니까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이해가 안 가신다고요? 왜 내가 집을 사면 되는데 실거주 여부가 왜 상관이 있냐면은요, 대부분의 실거주 하시는 분들의 이제 패턴이, 부동산을 매수하시는 패턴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전세집에 전세금을 빼서, 그죠? 전세금을 빼서 내가 가고자 원하는 지역의 아파트를 매수를 해요. 그러고 나서 계약도 하고요, 중도금도 하고요, 잔금도 하면서 내 집 팔고 온 자금을 가지고 새로 매수하는 아파트로 가고, 또 부족한 부분은 뭐를 발생을 시키냐? 대출을 발생을 시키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얘 세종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못하고 전세 금액이 예전에 조금 낮게 책정이 돼 있던 금액에 매가가 조금 높다 보니까 갭이 많다 보니까 내가 사실은 거주할 수 있는 집을 팔고 내가 다른 데서 들어가 살았다가 이 집을 매수했다가 세입자가 이사 나갈 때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케이스가 많다 보니까 실거주 하시는 분들과 실입주하는 물량들이 없다 보니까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어있는 상황이고요. 오늘은 제가 신문 뉴스를 봤습니다. 중개업자들이 지금 폐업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 뉴스를 봤을 때 남의 얘기가 아니다 보니까 저도 많이 이제 눈여겨 지켜봤는데, 거래량이 줄기 때문에 당연히 중개업자들은 거래를 해야 그 수익이 발생이 되고 매출이 일어나면서 증가가 시키면서 일을 하잖아요. 이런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힘들어지고 있다는 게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근데 거래량이 많은 지역이면 아무래도 중개업자들도 많이 개업을 하고 영업을 하고 많이 창출을 할 텐데 현재는 경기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주춤해져 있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거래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개백 임대가와 매매 금액의 갭 차이, 그 다음에 가격이 단시간에 급등을 하다 보니까 이거 진짜 사야 돼? 말아야 돼? 하시는 분들로 인해서 고민에 쌓여 있는 분들의 상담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매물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여기 세종의 집을 사야 돼? 이제 세종의 집값이 거품이야? 이제 세종의 집값이 어떻게 돼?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보다는 세종에 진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는 문의가 많은 거거든요. 문의가 많은데 그분들의 진입 장벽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 상황이고요. 두 번째가 이 진입 장벽이 높아지면 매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매수세들은 주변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또 가장 가장 실질적인 영향력과 실질적인 혜택을 보시고 실질적으로 매수를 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세종에 거주하시고 임대로 살고 계신 분들입니다. 임대로 살고 계신 분들의 한숨이 계속 날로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공급 물량이 줄어들면서 계속 상향이 되고 있고, 전세 가격만 상향이 된 게 아니라 매매 금액도 상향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임대로 거주하시면서 조용히 들어와서 아파트 청약을 받을 게 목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현재 너무나도 높게 올라간 아파트 가격과 높게 올라갈 예정인 전세 가격으로 인해서 고민에 쌓여 있고, 이제는 과연 어떻게 내가 세종에 살아야 돼? 아니면 세종에 이제는 집을 더 어느 거라도 잡아야 돼? 사야 돼? 이런 분들로 문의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분들은요, 이 세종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거의 많거든요. 그 거주하시는 분들은요, 이 세종시를 실거주할 수 있어, 실거주를 하면서 너무 좋은 도시라는 걸 알고요. 그 다음에 미래가치, 여기 세종의 미래가치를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움직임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게 현황입니다. 보시면 실거주하시는 분들과 실입주자 분들로 도시가 형성이 된다고 하면 다른 투자하시는 분들의 진입보다는 실거주, 실입주하시는 분들의 도시가 형성이 되면서 지가가 상승을 하고 매가가 상향이 된다고 하면 여기는 기반이 튼튼하기 때문에 쉽게 무너질 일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세종시가 공급 물량이 줄어들면서 청약 경쟁률이 높아지면서 청약을 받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러고 전세 가격이 공급 물량이 줄어들면서 임대 가격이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임대를 내가 자유롭게 이동하는데 되게 어렵고, 예전에 아파트 25평이 굉장히 저렴했던 시장이라고 하면 요즘은 아파트 25평이 예전의 가격을 능가할 수 없을 정도로 시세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봤을 때 세종에 집을 사야 돼 말아야 돼 하시는 분들 중에 거의 많은 전문가들은 미래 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세종에 집을 매수를 해야 된다고 보시고요. 갈수록 해마다 줄어드는 공급 물량으로 인해서 수요는 전국 수요거든요. 이 수요는 계속 있는데 공급 물량이 줄어드는 걸로 인해서 세종의 집값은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다는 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매물이 많아지고요. 매수가 늘어나고 매물이 많아져야지만 가격이 하락이 되는데 저희는 지금 매물이 늘어나고 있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매물이라 하면 그냥 부동산에 뭐 팔아주세요, 팔아주세요, 얼마에 팔아주세요, 뭐 이렇게 나온 매물이 아니라 실질적으로요. 내가 살고 있으면서 매수한 사람이 집을 사서 입주를 해서 거기에서 거주를 할 수 있는 실입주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매물은 지금 턱없이 부족한 현상이고요. 두 번째, 전세를 끼고 있는 매물들이 나와 있는 거면서 매물이 좀 늘어나고 있는 거는, 매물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거는 맞는데요. 거래를 못 해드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 문의는 조금, 매물 현황은 조금 나오기는 하지만 실입주 할 수 있는 분들의 매물이 지금 많이 세팅이 안 되다 보니까 거래량이 조금 줄었고요. 이제 실입주 시점에 맞춰서 들어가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그 시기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입주 2년차 되는 아파트에 들어가서 거기를 실거주를 하는 거를 목적으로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임대 3법이 통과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매매를 해서 승계를 하는 6개월 전이라는 시간을 만들어놔야 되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는 거래량은 계속 줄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은요, 그렇게 전세가 끼어져 있고 내가 굳이 뭐 전세 낀 상태에서 내가 꼭 팔아야 된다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세요. 혹시 세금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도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기는 하지만 그런 분들 이외에는요, 그냥 세금 계산을 이것저것 해보시고 그냥 조금 기다려보고 지켜보자는 분들로 아직까지는 세종시의 부동산 주거용 아파트의 흐름이 현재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예전보다 많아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꾸준히 매수 의사를 전하시거나 발표하시거나 분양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또 특이한 케이스 하나가 뭐냐면 젊은 사람들 있죠. 젊으신 분들, 30대 초반 되시거나 이제 사회초년생이신 분들이 오피스텔 원룸이나 도시형 원룸에 전입을 하십니다. 이분들이 여기 이사 왜 오세요? 직장은 어디신데 오세요? 여쭤보면 직장은 타 지역인데요. 여기서 출퇴근을 하면서 내가 전입을 해서 여기 세종에 1년을 거주를 해서 아파트 청약을 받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게 현재 세종시의 상황이고, 이분들로 인한 임대가가 또 상향이 되고 있는 게 현재 세종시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입주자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거주하시는 분들이 갈아타고 상급지로 자꾸 갈아타고 평형을 넓혀서 갈아타시는 분들이 계속 문의가 늘어나고 있고 해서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 많은 거래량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은 계속적인 보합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전국으로 9월 셋째 주까지의 동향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빨간불이 켜져 있는 곳은 세종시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좀 오늘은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